참 어려운 이 시장 속에 치열하게 살아남아서 형이랑 참치 먹으러 가자. 참치형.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시장이 조금씩 살아나고 있다라는 게 팍팍팍팍 이제 느껴지는 그런 이제 날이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월요일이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어떤 시장의 어떤 수급들이 좀 골고루 이제 들어가는 이제 모습인데, 오늘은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AI 관련주들, 그리고 STO 관련주들, 뭐 한국 정부 인증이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 있잖아요. 이런 쪽으로 해서 좀 강세를 좀 보였고, 그리고 이제 전력 관련주들, 그리고 일부 또 value-up 관련주들, 이런 종목들이 좀 오늘 좋은 날이었고, 그리고 오늘은 이제 카카오 그룹주들이 전체적으로 이제 좋았습니다. 어쨌든 이 바닥을 기고 있던 종목들이 하나 둘씩 이제 올라오고 있다라는 것은 이 셀트리온의 시간도 이제 머지 않았다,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이제 제약바이오 쪽으로도 충분히 이제 투심이 이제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이 이제 조성될 것 같다라는 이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전반적으로다가 지수라든지 어떤 수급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오늘 셀트리온 주가와 관련한 이런 수급 내용, 그리고 오늘이 또 무슨 날이냐면 권리락이 있는 날이었죠. 그래서 오늘 이제 셀트리온 이제 무상증자에 대한 이제 권리락이 나왔는데, 이 권리락이라는 것은 이제 신주를 받을 수 있는 이런 권리가 이제 사라지는 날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주가가 좀 인위적으로 이제 조정되는 그런 날이기도 하고요. 단기적으로는 이런 이 권리락으로 인해 갖고 주가에 있어갖고 약간 착시 효과에 의해서 주가가 약간 급등하는 경우도 많지만, 어쨌든 이제 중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떤 기업 가치의 어떤 변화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갖고 뭐 전혀 좀 변화가 없는, 그러니까 원래 수준으로 회귀하는 좀 패턴을 이제 보여왔다, 뭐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사실 우리가 이번에 이제 나왔던 이 무상증자는 1대 0.04 정도의 이제 수준이었고, 약간 뭐 보통 이제 과거에는 뭐 1대 1이라든지 혹은 1대 뭐 5, 1대 4 뭐 이런 식으로도 무상증자를 했었는데, 약간 그런 개념은 아니고요. 오히려 이번 어떤 셀트리온의 이제 무상증자 같은 경우는 뭐랄까 사실 4% 배당 수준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배당에 좀 가까운 그런 이제 무상증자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과거의 어떤 무상증자 사례를 오늘 좀 설명을 드리긴 할 건데, 이런 이제 노터스라든지 뭐 3기 EV라든지 뭐 또 뭐 있습니까? 또 공구음원이라든지 뭐 이런 사례로는 뭐 우리가 절대적으로 비교를 할 만한 수준은 아니다. 그래서 일단은 약간 4%짜리 배당이라고 그냥 여러분들이 좀 해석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배당 대신 약간 이제 주식을 받는 느낌이랄까? 하여튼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셀트리온만 놓고 봤을 때 오늘 이제 권리락 어떤 효과로 인해 갖고 좀 그래도 좋은 흐름을 좀 보였죠. 제가 항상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여기 일목균형표 구름대 라인을 뚫어내는 겁니다. 뚫어내는 거고, 이 구간을 뚫어내게 되면 물론 뭐 여기서 저항받을 수는 있지만 크게 좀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이제 발판이 되거든요. 이건 나중에 제가 카카오를 좀 예를 들어 갖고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건데, 일단은 이제 과거의 어떤 셀트리온의 무상증자 권리락 사실 뭐 많이 없었죠. 권리락이라는 게 셀트 같은 경우 배당락이 오히려 많고요. 배당락이 훨씬 더 많고, 이제 권리락 같은 경우는 저기 있죠. 과거에 2012년도 여기 있네요. 권리락 여기 딱 이제 권리락이 이제 여기 있는데, 과거에는 이런 그 무상증자에 대한 비율도 뭐 1.1대 이제 0.5 수준이었기 때문에 거의 이제 50%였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 이제 권리락 효과로 주가가 큰 폭으로 이제 올라갔었어요. 여기서 이제 저점 대비해서 권리락 효과로 대략적으로 이 24% 정도 올라갔다가 다시 주가가 이제 회귀하는 모습을 이제 보였죠. 보통은 이제 권리락 가격 밑으로 좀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뭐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하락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보통은 이제 권리락이 있었던 당일의 어떤 저점을 이탈하고 결국에는 좀 내려오는 경우가 좀 많아요. 사실 대형주 중에서는 무상증자를 그렇게 많이 한 그 종목이 딱히 많이 없긴 한데, 일단 현대글로비스를 예를 들면 이거 같은 경우는 과거에 권리락이 이제 여기서 이제 발생이 됐는데, 권리락 이후로 딱히 이제 권리락 효과를 좀 크게 뭐 보지는 못했어요. 오히려 주가가 이 권리락 저가 구간 밑으로 쭉 내려왔다가 다시 이런 식으로 우상향 패턴으로 물론 상승세가 나오긴 했지만, 일단 일종의 또 이런 구간들이 또 기회가 됐고 저점 매수 심리가 들어왔기 때문에 또 올라갔던 것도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 무상증자에 대한 부분들은 뭐 착시 효과 정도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히려 그 해당 이제 그 종목에 대한 이런 모멘텀 그리고 이제 수급이 또 될 수가 있겠죠. 그런 부분으로 이제 올라가는 게 더 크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3기 EV 같은 경우도 이 지금 에너지 솔루션즈로 바뀌었지만 이때 이제 무상증자에 대한 내용, 이때는 대략적으로 한 1대3, 한 주당 3개의 그 주식을 주는 이런 300% 무상증자를 했습니다. 이때 당시 이제 무상증자 이 권리락 효과로 최고가 7,600원을 달성을 하고, 여기 권리락 이때 당시 이제 권리락 효과로 상한가를 친 이후에 추가적으로 7,600원까지 찍고 다시 권리락 가격 밑으로 쭉 뺐어요. 빼고 나서 지금 뭐 거의 이제 바닥을 뭐 못 잡고 막 쭉 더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던 그런 이제 종목입니다. 사실 이제 무상증자 매매는 사실 무상증자 같은 경우는 오히려 매매하기가 굉장히 좀 쉽지는 않아요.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 그래서 뭐 지금 셀트리온이 뭐 이렇게 된다라는 부분은 절대 아니고 어떤 사례들을 제가 이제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뭐 이대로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큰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우리 셀트리온의 배당은 거의 셀트리온의 무상증자는 거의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거의 배당 수준의 이 그 무상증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요때 당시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사례를 몇 개 이제 보여드리는 겁니다. 요때 당시에 이제 권리락 효과로 엄청난 또 상승세를 보여줬다가 권리락 이 생긴 이 저점대를 다 이탈하고 쭉쭉쭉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태웅로직스 같은 경우도 반짝 2, 3일 정도 급등하고 권리락 기준가 이하로 이제 하락세가 나왔고, 그죠? 그러니까 보통은 다 이런 거예요. 무상증자 공시 발표하고 나서 무상증자 발표하게 되면 상승세가 나오고, 그죠? 거기에 따라 갖고 이제 권리락 전에 이런 무상증자 권리 확보를 위한 이런 이제 매수세가 이제 집중이 되고, 그리고 권리락 당일에는 이런 이제 착시 효과로 인해 갖고 이런 그 추가적인 좀 급등이 나오고, 권리락 이후에는 단기간 좀 상승세가 좀 나오다가 권리락 기준가, 그러니까 저가를 이탈하고 내려오는 경우가 대다수다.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보통 이제 무상증자의 패턴은 이래 왔다라는 정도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차트적으로도 굉장히 좀 유의미한 이 돌파가 나왔습니다. 사실 이 여기 이제 일목균형표 구름대를 돌파 시도를 했다는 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제도 거듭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저항받고 떨어지게 되면 지지부진하게 넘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하지만 이제 뚫어냈다라는 점이 굉장히 좀 유의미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오늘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된 계기가 뭐 권리락 효과로 이렇게 올라갔다라고도 100% 권리락 효과로 갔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오늘은 이제 수급적인 부분들도 어느 정도 반영이 되었고요. 그리고 뭐 사실 오늘 뭐 코이볼마 관련해 갖고 또 품목 허가 이슈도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반영해요. 무엇보다도 저는 이제 이게 크다라고 생각을 해요. 요게 오히려 좀 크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 전체적으로 시장도 좀 받쳐줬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여기서 돌파가 나왔다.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돌파가 나오게 되면 향후 이 카카오 같은 흐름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카카오도 지금 굉장히 멋진 이 일봉을 지금 내어주고 있는데, 결국엔 요런 이제 추세를 강력하게 뚫어낸 이후로 추가 상승이 나오는 거거든요. 추세 돌파가 그만큼 이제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친구도 카카오도 마찬가지예요. 카카오도 여기를 뚫어낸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세가 이제 크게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뚫어내지 못하고 저항받게 되면 좀 지지부진하다가 이렇게 올라갈 텐데, 여기서 강력한 거래량을 좀 동반을 해갖고 뚫어내고 지지받았기 때문에 이런 식의 흐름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무튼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셀트리온 역시 마찬가지 관점으로 여기를 이제 뚫어냈기 때문에 이제는 이런 흐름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빠르게 좀 뚫어내는 게 중요해요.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셀트리온 관련해 갖고 뭐 추가적으로 이슈가 나온 게 뭐냐면, 그 코이 볼마라는 스텔라라 바이오 시밀러, 이게 이제 유럽에서 이제 품목 허가를 받았다라는 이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뭐 호재가 아닐 수가 없겠죠. 메인 브랜드 스테키마와 시너지를 기대한다. 뭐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데, 시장 공략 박차 가한다. 뭐 이런 이제 얘기들 나와주고 있는데, 이게 이제 뭐냐 하면, 자, 요렇게 이제 비교를 해볼 수가 있겠는데, 이 스테키마 같은 경우는 스텔라라 바이오 시밀러가 맞죠. 기존 제품은 이 적응증이 이렇게 판상형 건선, 건선성 뭐 이렇게 크론병, 건선성 관절염, 그리고 크론병이 있습니다. 코이볼마 같은 경우는 이번에 신규 허가 난 거고, 기존의 어떤 이 부분들 포함해 갖고 UC가 이제 추가가 됐어요. 궤양성 대장염이 이제 추가가 된 겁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서로 이제 다른 적응증을 이 보유한 이 두 제품을 전략적으로 좀 활용을 해갖고 이런 이제 유럽의 어떤 각국의 이런 복잡한 이런 특허 환경에서 좀 유연하게 이제 대응하고자 하는 요런 이제 이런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하여튼 요게 있고요. 아무래도 이 궤양성 대장염이 이제 추가가 되었다 보니까 어떻게 봤을 때 더 넓은 환자군들이 이제 접근이 가능하겠죠. 코이볼마에 대한 부분들이. 자, 그래서 어떻게 봤을 때 이 글로벌 한 30조 규모의 이 우스테키누맙 시장에서 굉장히 좀 효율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좀 생겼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요거는 뭐 호재가 아닐 수가 없겠죠. 자, 그래서 이제 지금은 약간 기존 제품군들이 있을 것이고 신규 제품군들이 있을 것인데, 여기 있어 갖고 어떤 매출 비중이 아직까지 기존이 높지만 앞으로 이제 신규 바이오시밀러들의 어떤 추가로 인해 갖고 요게 이제 역전이 되는 현상이 생긴다는 거죠. 기존 제품들도 꾸준한 이제 매출을 이제 보여주고는 있지만 약간 이 가치주 맥락에서 접근을 해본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 더 이상 이제 캐파가 좀 늘어나지가 않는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제 신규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부분들은 성장성이 조금 열려 있죠. 막 크게 열려 있죠, 사실. 이게 이제 시장에 진입하고 나서 이런 식으로 쭉 이제 올라와 주게 되면 요거는 이제 성장에 대한 부분들이 더 커지기 때문에 결국에는 신규 바이오시밀러가 잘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나 뭐 짐펜트라 같은 그런 이제 신약이 잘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고, 그게 이제 어떻게 봤을 때 2분기 실적부터 해갖고 성장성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앞으로 중요할 것 같고, 차트적으로도 굉장히 좀 유의미한 구간에 이제 왔다라는 것이고, 시장의 돈들도 지금 이재명의 어떤 그 정책으로 인한 이런 기대감으로 인해 갖고 오늘도 외국인들이 1조 원을 매수를 했다. 거의 한 9,800억 원, 1조 정도를 지금 벌써 이제 2거래일째 거의 뭐 이런 식으로 매수를 하고 있고, 기관들은 또 팔고 개인들은 또 팔고, 이런 부분들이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고객예탁금이 60조 원대를 돌파를 했다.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시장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60조가 넘어가는 구간에서 대형주들이 제가 분명하게 오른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리고 저는 이제 2개월 전부터 해서 이게 5년 만에 온 기회라고 이제 생각을 했고요. 결국에는 지금 현재 여기서 이제 증시나 뭐 또 유가 이 다 박살 났을 때의 시절을 우리가 되돌아봤을 때, 주식을 이때부터 우리가 좀 잘 사놔야 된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사실. 이때 코스피가 제가 알기로는 한 2200포인트까지 내려갔었거든요.
오늘도 걸렸지만
그래서 2008년도 때도 기회였고 2020년도 때도 기회였지만 2025년 5년도에도 기회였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이런 시기일 때마다 냉정함을 유지를 하고 오히려 매수로 기회를 잡는 투자자들은 이런 수익을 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 위기라는 이 단어는 이 위험과 기회가 합쳐진 단어.
자, 위기란 단어가 위험과 기회를 합친 단어고, 지금 현재 이제 지수 차트를 봐도 지금 무난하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어제도 뭐 말씀드렸지만 지금 직전 고점이 거의 이제 주봉상으로 봤을 때 2896포인트. 전 이거는 무난하게 뚫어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난하게 뚫어내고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다시 한번 이 전고점인 3300포인트 여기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이 되었다. 그렇게 판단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5000포인트 뭐 그거 구라 아니야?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못 갈 것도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어떤 그 상법 개정안이 통과가 되고 그 이후에 어떤 주주 가치를 살리는 이런 정책들이 시행이 되게 되면 이게 못 갈 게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가장 강한 시장을 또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결국에는. 그래서 지금 차트적으로 봐도 뭐예요? 지금 21선, 21선, 61선 간에 골든 크로스가 임박했고, 지금은 눌릴 때마다 우리가 좀 사야 돼요. 눌릴 때마다. 음봉을 예를 들어 여기서 준다라고 하면 이때 사셔야 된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셀트리온 역시도 좀 지금부터는 좀 우상향 패턴으로 좀 올라가지 않을까. 중간중간에 뭐 굴곡은 좀 있을 수가 있지만, 그죠? 그래서 하여튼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주봉상으로는 일단 121선 라인대를 좀 터치를 하고 있는데, 일단 갭이 좀 생겼기 때문에 갭 구간을 좀 메꾸고 이제 갈 수도 있어요. 갈 수도 있고, 다시 한번 요번 주에 제가 요번 주에 말씀드렸죠. 얼마를 좀 안착하면 좋다?
여기 이 구간이죠. 요 구간에 안착하게 되면 향후 좀 기대가 된다. 그죠? 이게 안착을 하고 지지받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결국에는 16만 6천 원을 안착을 하고 여기서 한번 조정을 주게 되면 이게 약간 어떻게 봤을 때 절대 타점이거든요. Retest 구간이니까. 그래서 이런 타점들을 우리가 노려야 돼요. 일단은 바짝 끌어 올려야 됩니다. 결국에는. 그래서 하여튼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최근 들어갖고 이제 수급도 조금씩 외국인들의 수급도 개선이 되고 있고, 그죠? 그리고 이제 오늘은 또 투신까지도 같이 이제 들어와 주면서 은행 최근에 이제 3거래일째 이제 순매수 들어와 주고 있고, 지금은 현재 오히려 이제 자사주 매입은 조금 쉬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 단기적으로 좀 올라왔기 때문에 14만 원대에서 지금 16만 원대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자사주 매입은 좀 천천히 하자, 뭐 요렇게 이제 판단을 한 것 같고, 이럴 때 좀 매입을 해줘야 되는데, 그죠? 그래서 조금씩 수급도 좀 개선세가 나와주고 있다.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지만 공매도 대차잔고 역시도 최근 들어갖고 좀 감소 추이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공매도들의 이런 숏 커버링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구간, 지금 구간이 약간 그런 구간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보게 되면 거래원 보게 되면 메릴린치랑 뭐 IM증권, 뭐 JP모건, CL 뭐 요런 쪽에서 좀 숏 커버링이 좀 나와줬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현재 하여튼 매도는 키움증권, NH투자증권 이렇게 되어 있고, 그래서 수급은 조금씩은 이제 개선이 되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좀 바짝 좀 끌어올려 주기를 이제 바라겠고, 지금 차트적으로는 다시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흐름 나와주고 있습니다. 오늘 4시간 봉상으로 봐도 지금 현재 121선 돌파가 나왔고, 현재 여기서 뭐 retest를 준다 하더라도 점진적으로 16만 6천 원대를 다시 안착하고 갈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씩은 좋아지고 있으니까 좀 한숨을 조금 아직까지 돌릴 때는 아니지만 바짝 좀 끌어당겨 갖고 올라갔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카카오처럼 이 추세 돌파가 나오는 그런 구간들, 제가 이렇게 이제 그어 놓긴 했지만 요거를 조금 내려볼게요. 요런 약간 추세 저항을 받고 있거든요. 추세를 돌파를 했을 때 결국에는 카카오처럼 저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좀 부럽긴 하네요, 카카오가.
카카오가 지금 올라가는 거는 결국에는 좀 이 좌파 정권에 대한 그런 부분들도 있고 플랫폼 그리고 실적도 조금씩 개선세가 나와주고 있어서 지금 올라가는 거고 외국인들의 어떤 수급도 좋고 지금 추세 얘는 이제 추세 돌파가 딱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요런 형태의 흐름이 나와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카카오를 모델 삼아 갖고 셀트리온도 좀 쭉쭉쭉쭉 좀 올라갔으면 좋겠네요. 2분기 실적이 관건이긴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뭐 이만 뭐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 것인데, 자, 오늘 제가 또 저희 이제 단타 에스엠경제연구소 이제 무료 추천주로 해갖고 오늘도 제가 수익을 좀 드렸어요. 연휴 이후에 또 첫날이라서 오늘 좀 신경을 써갖고 좀 들어갔거든. 그래갖고 AI 관련 시선 AI라는 이 종목을 이 6,100원 밑으로 해갖고 분할매수 시켜드렸고, 여기서 바로 1시간 만에 슈팅이 나왔습니다. 15% 수익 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런 좀 매매 좀 소액으로 무료 추천주 좀 참여를 해보실 분들은 해당 요 링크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셔갖고 참여가 가능하시니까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바이바이.